비행기가 잘 날아간 친구도 있고 비행기가 잘 안 날아간 친구도 있고 용기가 아직 안 나서 비행기 못 던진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데 던지는 순간부터 1cm라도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용기를 가지고 희망을 던진다면 진짜 우리가 하루하루 조금씩 꿈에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그 비행기 던졌던 그 에너지로 한평생 살아가는 친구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가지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네.
그 병원에 왜 입원을 했었냐면 혹시 길랑바레라고 희귀병이 있거든요. 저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다가 이렇게 걷게 되었어요.
네.
그리고 며칠 뒤에는 아예 못 걷게 되었어요. 근데 일주일 동안 왜 못 걷는지를 이유를 못 찾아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8일에서 9일 지나니까 안면이 마비가 왔어요. 그리고 호흡이 곤란해지고 그러니까 먹으면 다 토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그 침대에서 2주 동안만 누워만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 10일 뒤에 길랑바레라는 병이라는 걸 알게 되고 지금 조금 조금씩 회복해서 저도 병원에서 나온 지 2주 됐어요. 2주 됐고 제가 26살 때부터 강연을 시작해서 지금 31살이거든요. 지금 5년, 6년째 강연을 하고 있는데 저는 병원에 나와서 다시 강연자로 복귀하는 오늘 자리거든요. 그런데도 저는 좀 감사한 게 그 아픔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친구들 앞에서 내 첫 번째 강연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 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서로가 에너지를 얻고 서로가 서로에게 박수를 쳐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요, 안병조라고 하고요. 저는 직업이 작가입니다. 지금 혹시 공부할 때 뭐가 필요할까요?
책이요.
책 또,
영어책.
영어책 또, 교과서 또, 공책, 학용품 맞아요.
공책.
학용품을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연필 맞아요.
연필.
또 볼펜 맞아.
볼펜.
또 지우개도 맞아.
지우개.
샤프도 맞아요. 또 형광펜.
형광펜. 형광펜.
공부할 때는 정말 다양히 필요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일까요?
아프리카.
여기는 인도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학용품을 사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못 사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면 학용품이 없어서 책도 못 사고 연필을 못 사는 친구들에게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부해주고 싶.
기부해주면 좋겠죠. 뭔가 선물해주면 좋겠죠.
네.
제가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연필이 없는 친구들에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내가 연필을 선물해주면 되겠구나 라는 정말 간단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혹시 친구들 집에 안 쓰는 연필이나 볼펜 이런 것들 있나요?
네.
있죠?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주위에, 야, 혹시 너희들 안 쓰는 볼펜, 연필, 지우개, 학용품 있으면 나한테 보내줘. 페이스북이라는 곳에 올렸어요. 그랬더니 수많은 친구들이 저에게 연필과 볼펜을 갖다 줬어요. 그래서 모였던 연필과 볼펜 개수가 약 2,500자루였어요. 이렇게 3개에서 4개 일일이 포장을 했어요.
와.
이렇게 포장을 하고 이렇게 약 2,000개의 펜을 가지고 아까 말했던 친구들은 연필이나 볼펜이나 다 있죠.
네.
그런데 이거 살 돈이 없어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을 만나러 직접 갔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어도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에게 연필과 볼펜을 이렇게 나눠주게 되었어요. 볼펜이 단점이 있더라고요. 단점이 뭘까요?
진이 빨리 써요.
잉크가 말라버려요.
네.
그리고 이 볼펜을 보면 굳었는지 말랐는지 외관상으로 알 수가 없어요.
네.
다 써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아, 그럼 차라리 연필을 만들죠. 그냥 연필을 만들어서 내가 만든 연필을 직접 빈민가에 나눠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 세계를 여행하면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을 직접 찾아가서 연필을 이렇게 한 자루 한 자루 한 자루 이렇게 나눠주는 또 다른 일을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게. 친구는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희를 그렸습니다. 서희요.
서희를 왜 그렸어?
예뻐서요.
<laughs>
서희야 힘내. 오늘 백대나 보자. 저는 제 옆에 있을 오빠한테 힘내라고 편지를 적었어요. 잘 들어주세요. 제 아픈 오빠께.
열에 장기선교를 갔어요. 갔다 왔고요. 오빠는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힘내세요. 오빠 힘내세요. 네, 오빠. 오빠는 잘생겼다고요. 오빠는 잘 지내고요. 오빠 사랑해요. 서희 어린. 이렇게 제가 편지를 적었는데 하트랑 또는 별 이렇게 걸었어요. 열심히 장기 선교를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친구들에게 힘을 줘라 했더니 저한테 힘을 줘가지고, 네, 고맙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2학년 1반 이소리입니다. 안녕, 나 한국에 사는 소리라고 해. 나는 우리 주변에서 휠체어를 타고 다녀. 비록 가난하지만 나처럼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해. 나는 평소에 밖에 나가는 사람들이 나를 신기해하듯이 계속 쳐다봐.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쳐다보면 난 그냥 무시해버려. 만약에 나도 그런 일이 있으면 당당하게 살면 좋겠어. 2019년 9월 19일 소리가.
저에게 박수 한번 쳐주시다. 사실 저도 이 편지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사실 몸이 불편한 거랑 가난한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닌데 점점 우리 사회는 그런 것들을 좀 부끄럽게 인식하고 있지 않나, 그런 약간 반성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는데, 이게 가다가 과자가 먹고 싶어. 과자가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엄마한테 전화라고 해요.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면 돼. 편의점에서 과자 사 먹으면 돼, 맞지?
네.
근데 지나가다가 음료, 목이 말라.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엄마한테.
또 엄마한테 음료수를 사달라면서요. 책을 사고 싶지만 책을 못 사는 친구들이 있어. 그럼 그 친구들한테 어떻게 하면 될까? 생각을 해보면 돼요. 내가 책을 선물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너무 단순해. 봐봐. 우리는 살다가 옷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네, 서요.
옷이 사면 돼. 내가 배가 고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밥을 먹으면 돼. 내가 공부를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네, 공부해요.
한솔학교에 와서 친구들 공부하면 되죠. 그런데 이렇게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이런 당연한 것들을 못하는 친구들이 세상에 너무 많아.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 나도. 이 아이들에게 책을 읽을 수 있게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서 여기 보이면 빈민가라는 곳이야. 빈민가 옥상인데 여기 굉장히 더러웠던 곳인데 여기 청소를 했어요. 여기 빈민가를 청소를 하고, 그리고 이런 아이들이 살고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제가 직접 인도를 돌아다니면서 서점에서 책을 샀어요. 그리고 여기 보여요? 인도 사람들에게 내 월급을 주면서 아까 그 공간을 벽을 치고 이렇게 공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공사를 하고 이렇게 도서관이 만들어졌습니다. 친구들, 도서관을 짓는데, 학교를 짓는데, 누군가를 돕는데 돈이 많이 들까요? 조금 들까요? 많이 들 것 같아요? 조금 들 것 같아요? 대부분 어른들은 많이 들 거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조금 생각을 바꿔보면요. 친구들 편의점에서 과자 하나 사 먹을 때 과자 한 개를 사 먹어요? 편의점 통째로 사요?
한 개요.
과자를 한 개를 사죠.
네.
친구들이나 선생님들이 서점이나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갔을 때 책을 한 권 사요? 서점이나 도서관을 통째로 사버려요? 책을 한 권 사요. 다르게 생각하면 내가 서점에 갔을 때 책이 1000권이 있고 10,000권이 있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사고 싶은 책이 한 권이라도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맞죠? 그리고 친구들 혹시 Y라는 책 좋아해요? 내일은 시험이라는 책이 내가 서점에 갔을 때 그 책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런 것처럼 도서관이라고 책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이 읽고 싶어하는 책, 아이들이 읽을 만한 책, 아이들에게 딱 필요한 책만 먼저 사주고 그렇게 도서관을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도서관을 만들어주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이죠? 여기 있는 친구들이에요. 옆에 보면 여전히 책꽂이에 책이 많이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아이들이 한 권씩 볼 수 있을 만큼의 책으로 도서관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매달 일정 금액 조금씩 보내주면서 좀 더 책을 살 수 있게 시작했거든요. 친구들도 지금 걸을 수 있는 친구도 있고 아직 못 걸는 친구도 있지만 어렸을 때 한번 생각해봐요. 제일 처음 걸었을 때 한 번에 걸을 수 있었던 친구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맞죠? 걷다가 넘어지고 걷다가 넘어지고 다시 도전하고 넘어지고 다시 도전하고 넘어지고 하다 보니까 걸을 수 있게 되었죠. 친구들 혹시 한솔학교 오기 전에 글씨 쓸 수 있었던 친구 있었어요? 없었죠? 근데 한솔학교 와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글씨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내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포기하면 계속 글씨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으면 글씨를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맞죠? 그래서 계속 도전하고 뭔가를 작게라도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친구들 학교 오기 전에 어디서 왔어요? 여기? 다들 집에서 왔죠? 그런데 지구 반대편에는 또 집이 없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친구들, 과자 한 봉지 얼마예요? 우리나라에서? 얼마예요? 1,000원이죠? 우리나라에서 과자를 사 먹으려면 보통 1,000원에서 1,500원 정도예요. 맞죠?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아줌마는 남의 집 옷가게에서 일을 해요. 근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일을 해서 얼마 벌까요? 이 아줌마는 하루 종일 일을 해서 1,500원 벌어요. 1,500원 벌으면 우리나라에 와서 과자를 사 먹을 수 있을까 없을까? 과자를 못 사 먹어. 그럼 이 아줌마는 한평생 살면서 집을 가지는 게 꿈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 꿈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모녀가 집이 없다는 소식을 듣고 캄보디아로 갔어요. 그리고 캄보디아에 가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던 땅에 공사를 시작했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벽돌을 쌓고 이렇게 흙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집이 완성이 되었고.
여기 울고 있는 꼬마아이가 앞에 있는 선생님한테 아까 이만한 돌을 던졌댔죠? 친구들 혹시 친구가 친구한테 이만한 돌을 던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맞았는데 미안하다고 할까요? 혹시 맞았어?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해요.
왜 그랬어? 화를 내요. 또 어떻게 할까요? 야, 니가 왜 나한테 돌 던져? 이렇게 얘기해야 될까요?
엄마 때 일었어.
엄마한테 일러야 될까? 근데 안타깝게도 이때 우리 엄마가 같이 여행을 안 갔어. 엄마한테 이럴 수가 없었어.
전화로 하면 되잖아.
전화를 하면 될까? 이 친구가 도망가려 하던 걸 제가 꽉 잡았어요. 그리고 못 가게 눈을 딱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엄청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미친 듯이 막 울길래 제가 계속 눈을 쳐다봤어요. 근데 저는 이 아이한테, 사실 이 아이는 영어를 못하고 저는 캄보디아를 못해요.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한국말로 얘기해줬어요. 눈을 보고 계속 얘기했어요. 나는 너가 싫어서 뭐라 하는 게 아니야. 나는 너가 좋아. 그런데 네가 한 행동은 좋아하진 않아. 그런데 내가 이 손을 놔버리면 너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돌을 던질 거야. 그러니까 나 절대로 이 손 놓을 수가 없어. 다시 말하지만 난 너가 싫은 건 아니야. 근데 나는 너가 좋아. 그리고 이 아이를 꽉 안아줬어요. 그랬더니 2분이고 3분이고 미친 듯이 울더라고요. 그런데 4분이 지나고 5분이 지나니까 아이가 진정해지고 제 품 안에서 새근새근 숨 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아이가 차분해졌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처음 울었을 때 동네 아이들 표정 보이죠? 에, 쟤 운대요. 해, 쟤 울보다 놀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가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나고 이 아이가 미친 듯이 울다가 울음을 그치고 제 품에 앉아서 이렇게 저랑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전에 이 아이들이요, 다시 저에게 돌을 던지려고 장난치려고 돌멩이를 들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했을까요? 이 여자아이가 저 앞에 이렇게 딱 서서 딱 섰어요. 던지지 말라고. 그리고 그때부터 한 아이도 남김없이 돌멩이를 바닥에 놔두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꼭 눈치 없는 애가 한 명 있어요. 한 아이가 저한테 던져버렸어요. 그랬을 때 저는 다시 그 아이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 여자아이와 했던 똑같은 과정을 똑같이 거쳤어요. 그 아이는 남자였어요. 더 강하게 잡았어요. 그리고 무릎 꿇혔어요. 그리고 눈을 계속 마주쳤어요. 그리고 똑같이 얘기했어요. 난 네가 좋아. 그런데 네가 했던 행동은 용서할 수가 없어. 난 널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그 동네 모든 아이들이 저를 비롯해서 저랑 같이 일했던 청년들 그 누구에게도 돌을 던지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이렇게 아이들과 친해지기 시작했어요. 말은 안 통하고 우리가 이 아이들과 할 수 있는 놀이는 많진 않지만 이 아이들은 저랑 사진을 찍기 시작했고 저에게 와서 웃어주기 시작했고 저랑 장난치기 시작했고 친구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에게 돌을 던졌던 한 아이는요, 저를 손을 잡고 자기 동네 구석구석을 구경시켜줬어요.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맞네요. 이거 친구 집이에요. 여기서도 다른 아저씨들이 공사하고 있어요. 여기는 저희가 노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사진에서는 안 보이는데 조금만 앞으로 돌아갈게요. 저는 사실 이 사진을 보면 아직도 가슴이 아파요. 왜일까요?
그 어른들 눈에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왜? 자기가 가진 거는 사실 잘 안 보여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혼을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내가 뭔가를 불평을 할 때는 사실 나의 단점이거나 나의 불편함을 가장 크게 보여요. 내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면 어른들은 여러분들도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아직도 가슴 아픈 게 뭐냐면요. 여기는 돌밭이에요. 근데 신발 신고 있는 아이가 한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사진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시 내가 만약 캄보디아에 가게 된다면 이 아이들에게 신발을 사주고 싶다. 우리는 내가 지금 집에 가면 신발이 한 켤레, 두 켤레, 세 켤레, 네 켤레 넘쳐나는데 이 아이들은 신발이 없어서 이렇게 돌덩이가 많은 이 땅들을 걸어 다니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이 아이들에게 다시 가게 된다면 신발을 선물해주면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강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비행기가 잘 날아간 친구도 있고 비행기가 잘 안 날아간 친구도 있고 용기가 아직 안 나서 비행기 못 던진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데 던지는 순간부터 1cm라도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용기를 가지고 희망을 던진다면 진짜 우리가 하루하루 조금씩 꿈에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그 비행기 던졌던 그 에너지로 한평생 살아가는 친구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